이번 시간에는 큰 두 번째로 여호와의 권능 찬양시입니다. 시편 107편에서 150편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권능을 찬양하는 시로 되어 있습니다. 예, 큰 두 번째로 들어가니까 시편을 다시 한번 우리 그 구조를 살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편은 여호와 하나님의 신실성 찬양입니다. 그래서 1편에서 2편까지는 언약시고요. 3편에서 89편까지는 성취 간구시입니다. 그리고 90편에서 150편까지는 성취 찬양시죠. 성취 찬양은 뭐냐면 간구대로 이루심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90편에서 150편까지 중에서 첫 번째가 여호와의 통치 찬양입니다. 이게 90편에서 106편까지 지난 시간까지 보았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여호와의 권능 찬양시입니다. 107편에서 150편까지입니다. 이렇게 시편의 구조를 논리적으로 일관성 있게 구조적 통일성을 가진 것으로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건 놀라운 일입니다. 학자들은 시편이 논리성이 있느냐라고 했다가 논리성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그 논리성을 이야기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적 논리, 구조적 통일성을, 구조를 일관성 있게 말할 수 있다는 건, 나눠놓고 그걸 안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은 시편의 구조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할렐루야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자예요.
이것을 알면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지요. 찬송의 대상은 언약을 이루신 여호와죠. 찬송의 대상은 언약을 이루신 여호와. 그러니까 언약시가 나왔죠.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보고 이루심에 찬양을 봅니다. 그 가운데서 첫 번째로 반가로 1번은 보수 권능 찬양시입니다. 시편 107편에서 118편까지입니다. 보수 권능 찬양시. 대적을 물리치시고 갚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회복되게 하는 보수 권능 찬양시입니다. 그 양가로 1번 첫 번째는 구원의 권능 찬양시 시편 107편에서 110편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볼 것은 107편, 첫 번째로 107편인데요. 구원의 기사를 찬양합니다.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권능, 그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구원의 기사. 하나님 그 기사는 뭐냐? 권세와 능력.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거든요. 찬양하는 겁니다. 1절에서 9절까지 여호와 권능을 찬양하며 여호와 찬양할 것을 권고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며. 지난 시간 106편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여기에서 인자함이라는 건 헤세드라고 합니다. 인자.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사랑이에요. 즉 없어지지 않는 사랑, 인자라고 얘기합니다. 헤세드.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헤세드를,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찾으라고 한다면, 구태여 찾으라고 한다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비슷한 사랑들을 우리는 종종 보고 듣고 하지만은, 그러나 사람은 죽으면 그것이 끝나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없어지지 않는 사랑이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사랑이라는 것은 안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며 여호와께 구속함을 받은 자는 이같이 말할지어다. 하나님의 백성 구속함을 받은 자 대신 속죄를 치른 거예요. 구속, 구원을 건져낸 건데, 그러니까 구속은 뭐예요? 방법이죠. 다 지불하고 끄집어내는 거예요. 구속입니다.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다. 이를 구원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다. 어느 한 곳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저희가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할 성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 영혼이 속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출애굽하여 광야 40년 방황할 때를 노래하는 거죠. 피곤하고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자기의 근심 걱정, 배고파서 배고프다고 소리 지르고, 먹고 싶다고 목마르다고 소리 지르고, 배고프다고 소리 지르고, 그들의 삶의 곤고함의 탄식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이다 이 말이에요. 주여 목청껏 소리 질러야만 부르짖음이 아니라 부르짖음이다 이 말이에요. 힘들어서 고난이 있어서 여러분 끙끙거리고 삽니까? 걱정 마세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그 고통에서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할 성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으로. 이들이 광야에서 전전긍긍하며 탄식하며 지나가는 것, 그것을 뭐예요? 하나님께서 듣고 이루어 주심으로 그 인자하심과 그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라. 찬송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으로. 사모한다, 주린 영혼이다. 이것을 우리들의 시각으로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삶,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삶이에요. 주린 영혼인 겁니다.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체험으로도 기쁨으로도 찬양케 하는 겁니다. 10절, 10절에서 22절까지 부르짖음을 듣고 구원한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권고합니다. 부르짖음을 듣고 구원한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권고하는 거예요. 10절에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면서 이런 일을 당하는 거죠. 그러므로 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수고로 저희 마음을 낮추셨으니, 하나님께서 수고하고 이런 일을 당하는 그 마음을 낮추시는 거죠. 낮추셨으니 저희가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부르짖게 했지요. 이걸 통해서 이런 환경에 넣어서 부르짖게 한 거예요. 잊었던 하나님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걱정됩니까? 삶에 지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산나? 걱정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게 만들어 갑니다. 걱정 마십시오. 엎드려져 돕는 자가 없거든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14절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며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다. 근적 원인은 이들의 신음소리, 이것을 부르짖음으로 듣는 거죠. 근원 원인, 근본적 원인은 뭐예요? 근원 원인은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겁니다. 근본 원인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런데 기도는 언약이 있어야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도해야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니라 기도하게 환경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갑니다. 22절까지 보니까요. 좀 더 봅니다. 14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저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새 빗장을 꺾으셨습니다. 미련한 자는 저희 범과와 죄악의 연고로 고난을 당하매 저희 혼이 각종 식물을 싫어하여 사망의 문에 가깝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 행사를 선포할지로다.
부르짖음을 듣고 구원함. 그러니까 부르짖게 하고 그것을 듣고 구원함. 여호와를 찬송할 것, 찬양할 것을 권고하지. 23절에서 32절까지 광풍을 평정케 함으로 구원한 기이한 일을 찬양. 23절 선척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여호와의 행하신 기사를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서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저희가 하늘에 올랐다가 깊은 곳에 내리니 그 위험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도다. 저희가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지각이 혼돈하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뭐예요? 바다에서도 광야에서도 그 어디서도 하나님께서 흔들림을 주셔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게 만드는 거죠. 이게 다 부르짖게 만드는 거예요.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평정히 하사 물결로 잔잔케 하시는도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의 소원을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 백성의 회에서 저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저를 찬송할지. 찬송하게 하는 거죠. 그렇죠? 찬송하게 하고 찬송할지어다 하는 거예요. 찬양할 조건도 아무것도 없는데 찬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만들어 놓고 찬양할지어다 얘기하는 거예요. 놀랍죠? 찬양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지요? 찬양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죠. 찬양해야 좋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찬양하도록 만들어 가시고 찬양 받으시고 찬양했다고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33절에서 43절까지 여호와의 능력을 보고서 인자함을 깨달은 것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들어가기 전에 보면요, 8절과 15절과 21절, 31절이 같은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뭐예요? 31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으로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이걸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 헤세드라겠죠. 반드시 이루어지는 사랑, 그 인자하심, 이 단어예요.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든 것을 주관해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일을 행하신 거다. 기이한 일, 행하신 일을 인하여 찬송할지어다. 깨닫게 되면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33절 여호와께서는 강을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으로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거민의 악을 인하여 옥토로 소금밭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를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으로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로 거기 거하게 하사 저희로 거할 성을 예비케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며 하여 소산을 취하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저희로 크게 번성케 하시고 그 가축이 소멸치 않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곤란과 우환을 인하여 저희로 감소하여 비굴하게 하시도다. 번성하게도 하시고 감소하여 비굴하게도 하시고, 이걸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이 모든 나의 삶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모든, 얘기했죠. 피조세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해 가신다. 왜? 찬양케 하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드러내 보여주시고 깨닫고 찬양케 하기 위해서. 여호와께서는 방백들에게 능욕을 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서 유리케 하시나 궁핍한 자는 곤란에서 높이 드시고. 이 궁핍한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방백들은 뭐예요? 불택자들, 가족, 궁핍한 자는 곤란에서 높이 드시고 그 가족을 양무리 같게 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언약 백성 얘기합니다. 모든 악인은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면서 언약 백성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지만 악인들은 입을 봉한다. 우리 같으면 악인들이 아, 나도 저쪽에 들어가겠어, 속해야겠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그들은 입을 봉한다. 하나님께 가고 안 가고가 나의 취사 선택에 있는 것이 아니다. 백성으로 부르셔서 하나님께 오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엄청난 복을, 엄청난 혜택을 우리는 누리고 살고 있어요. 마지막 43절. 지혜 있는 자들은 이 일에 주의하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 하나님의 사랑, 지혜 있는 자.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면은 주의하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아서 그를 찬양하고 그를 바라보고 그의 백성됨에 활기를 치고 다니죠. 견딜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지. 아무쪼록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 같은 깨달음과 같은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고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인자를 받고 살아가는 인자에 속해 있는 자로 되어짐을 인하여 찬양이 끊이지 않는 삶이기를 소망합니다.